안녕하세요. 순정농부입니다. 순정농부는 오늘도 꿀벌들과 재미있게 노닐고 있답니다. 요즘은 한참 과수원과 또는 여러 농작물에 약을 치는 그런 계절이 돌아왔어요. 농약 피해로 다 인해서 꿀벌들이 상하지 않게 잘 관리를 하여야 하겠지요. 과수원에 농약 살포를 하고, 논에 농약 살포를 하고, 농작물에 농약 살포를 하고, 산이죠. 산림에 살충제를 살포하기도 하지요. 꿀벌 키우는 사람들은 항상 조마조마한답니다. 지금 순정농부의 꿀벌들은 저녁인데 불구하고
조그만하게, 아주 조그만하게 사스피레, 여기에서는 일명 가시렉이라고 합니다. 개동백과라고 하기도 하는데 정확한 표준어는 사스피레라고 합니다. 사스피레 꽃이 이렇게 피었네요. 많이 피었는데 조만간에 만개를 할 것 같습니다.
밖에 나와서 선풍하는 것도 아니고 한참을 서성입니다. 그리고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꿀벌들은 아침 일찍이부터 자연 화분을 달고 들어오느냐고 바쁘고 아주 바쁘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찍이 다녀오는 꿀벌들은 괜찮지만은 제2차, 3차로 가는 꿀벌들은 농약 살포에 대한 지식은 전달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에 아마도 죽어나갈 확률이 크답니다. 일찍이 갔다 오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사람과의 어떤 그런 생각들은 하지 않고 먼저 일찍이 갔다 온 꿀벌들에게 전달받고 2차, 3차로 다녀오기 때문에 농약 피해를 입습니다. 저도 요즘 여러 통의 농약 살포에 대한 결과에 꿀벌들이 많이 죽어나갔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요. 봄벌은 잘 키워야 하는데 말입니다. 도시 양봉가나 산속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양봉가들도 모두 모두 조심해야 되는 것은 오로지 이 시기 때는 농약, 살충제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되지만 사람이 조심해야 된다고 되는 것도 아니죠. 올 해는 모두 모두 꿀 많이 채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